네, 이번에는 체크무늬 뭐 자켓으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셔츠로 입으셔도 돼요.
아니,
훌륭한. 네, 그렇습니다.
자켓으로 나온 거예요. 이건 자켓으로.
자, 네네네. 네네.
그 대신 자켓으로 나왔는데 지금 현재는 겨울철에는 속안에 이렇게 난방 겸해서 입으셔도 돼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두껍게 안 입거든.
그렇습니다.
그냥 요 뒤에다가 요거 혹격 그런 식으로인데 여기에다가 다른 원단으로 애교로 약간 포켓이 들어가면서 들어가는 입구에 호시를 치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 옆라인에 약간 포켓이 조금 특이하게 우리가 사각으로 하면서 약간 굴려가면서 이렇게 옆 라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멋스럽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저기 목선에는요, 목선에는 쉽게 말하자면 두 가지 역할을 했어요.
네. 네.
여기 포켓 있잖아요.
네.
면 소재예요. 포켓 여기 요 소재를 목선에다 이렇게 저기 약간 패치식으로 이렇게 대갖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뒤쪽으로 넘어오죠. 뒤쪽으로 넘어오면 또 절개를 해서 같이 맞주름을 잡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얘가 옷 자체가 폭삭해요.
네.
진짜 얘는 진짜 여름만 빼고 입으면 돼.
아주 소프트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늦게까지 진짜 4월달까지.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여름 지나고 조금 가을 돌아온다 그러면 딱 입으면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체크 아일렛 자켓 되겠습니다. 뭐 남방으로 입으셔도 되고 자켓으로 입으셔도 되고, 예.
아니 이게 지금은 현재는 속안에 진짜 속안에 우리 같은 사람 얇게 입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지금 멋스럽게 입고 지금 이제 봄철 되면 진짜 자켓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쁘죠.
뭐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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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진짜 너무.
그렇습니다. 체크 아일렛 자켓. 네.
얘는 약간 7까지 입어도 괜찮아요.
네네.
7까지.
77까지. 네.
네, 7까지 입어도 너무 멋있죠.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아주 큰 뭐 8899 사이즈를 하는 업체는 아니어서 보통 이제 우리 그 체리 모델님 사이즈에 맞는 6677을 기본으로 해서 그런 프리 사이즈를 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8899 되시는 분이 영상을 보시고 나 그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 사이즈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영상 내보낼 적에 설명을 잘 들으시고 보통 6677 정도가 입으시면 아주 그 맞춤처럼 잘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세밀하게 이 옷을 제작할 적에는요, 진짜 신경을 많이 써요.
네.
진짜 요 포켓 하나 달면서도 여기 옆, 저기 뭐야, 앞쪽에 다 이렇게 절개를 해요.
네. 네.
사선으로 해서 또 요것도 포켓도 하면서도 또 옆으로 이렇게 포켓까지 이렇게 하기요. 가뿐해요, 진짜. 뭐 다른 거 요새 이제 조금 뭐야, 조금 무거운 옷들 입고 다니기 얘 입은 게 안 예쁜 것 같아. 너무 가뿐하고, 그리고 따뜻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좀 부드럽지, 옷 자체가.
네.
상태가.
코튼이고요. 코튼 체크 아일렛 자켓. 네, 29,000원 초특가해 드립니다. 이 경우.
얘는 그 대신 소매를 얘 짧게 아니라 자켓 다른 입을 적에 이렇게 보이게끔 우리가 배색을 하나 다른 식으로 이렇게 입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얼마나 좋아.
그렇습니다. 그 티셔츠 입고 이렇게 해서 그냥 입으시면, 네, 아주 멋진 자켓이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너무 이뻐.
네.
컬러가 너무 이뻐.
네.
진짜.
다시 없는 디자인이고, 다시 없는 가격이니까,
얘는 수량이 그렇게 없어요.
네, 구매해 주시면 아주 득템이 되시겠습니다.
없어요. 네. 네.
네. 체크 아일렛 자켓. 네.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